오늘은 영원한 집을 사모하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스스로 자신을 향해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문을 보면 인간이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오 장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몸 안에 있든지 몸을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려고 힘씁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몰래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부터 사도성을 공격받고 있고 그의 진실성을 의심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는 많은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고난을 당함으로 주님의 생명 역사가 교회 가운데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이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그의 삶의 목적이므로 고난 중에 그는 오히려 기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해 받는 고난을 기뻐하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된 교회를 위해 내 육체에 채웁니다. 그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사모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저는 예수 믿는 우리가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일까요? 저는 오늘 세 가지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영원한 집을 사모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땅 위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집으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여 이 장막집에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육체의 죽음을 이 땅의 장막집이 무너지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집은 우리가 주거하는 공간으로서의 집이 아니라 우리의 몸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이 장막 짓는 일을 했기 때문에 이 비유를 쉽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땅의 장막집은 원어로 이동형 텐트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텐트는 어떻죠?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임시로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사라질 육체를 위해 살지 말고 영원한 손으로 짓지 않은 하늘로부터 오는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부활의 몸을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캠핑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었죠. 텐트도 되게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사실이 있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텐트는 영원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 같아도 어느 순간 사그러들고 그리고 사라지고 무너집니다. 그런데 분명한 이 사실을 잊고 육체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육체를 위해서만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리석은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부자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그는 너무 곡식이 많아서 쌓을 그런 공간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창고를 헐고 그리고 새로운 큰 창고를 짓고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 네 영혼을 내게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 장만한 것들을 다 누가 갖게 되겠느냐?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에 대해 부요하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다. 우리는 영원히 이곳에서 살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이곳에서 사는 삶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땅은 영원히 거할 것이 아니라 임시적인 처소라는 것이죠. 영원한 집을 사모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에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하늘의 집을 마련해 주심으로 인해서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바라보고 또 그것을 소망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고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앞세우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영원한 집을 사모함으로 썩어질 육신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보이는 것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사 절 말씀처럼 우리는 장막을 벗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덧입고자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이 땅에서의 삶과 그리고 부활의 몸으로서의 삶은 연속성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부 시한부 종말론자들은 이 세상의 삶과 천국의 삶이 완전히 단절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또 가정도 직장도 사회적 책임도 벗어버리고 오직 내세만 기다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믿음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내세에 대한 소망 없이 마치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과 천국에서의 삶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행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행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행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죠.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마음을 다해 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주께 유업의 상을 받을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분은 주 그리스도이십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는 것, 하나님 앞에 살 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은 하늘의 영광을 늘 믿음으로 바라보고 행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하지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보이는 것들은 잠깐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늘의 영원한 가치를, 처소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행하는 그런 삶이 바로 믿음으로 행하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에서 떠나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너무 주목해서 바라보기 때문이죠. 저는 우리의 삶이 하늘의 영광을 믿음으로 바라고 행하는 삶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십니까? 아니면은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행하고 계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행함으로 하늘의 영광을 날마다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그러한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각기 선악간에 몸으로 행한 것에 대한 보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선악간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법정과 같아요. 법정은 단호하고 그 앞에 설 때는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여기서 말한 심판은 반드시 벌을 주기 위한 심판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충성됨에 대한 그러한 상급을 주고 그리고 인정을 주는 심판도 포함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의미를 마음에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는 일 점 일 획도 오차가 없죠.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내세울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이 땅에 소유하고 있는 좋은 차, 또 넓은 집, 우리의 명성과 우리의 학위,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 앞에서 심판대에 소용이 있을까요? 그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을 생각하면 우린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어떤 것이 의미가 있고 어떤 것이 의미가 없는 것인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우리가 자기 욕심과 또 자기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낭비했던 어떤 시간들, 또 재능들, 또 하나님을 거스리고 또 죄를 짓기 위해 사용한 물질들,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심판대 앞에서 부끄럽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살았던 우리의 헌신, 또 우리의 섬김, 우리의 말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끝이 있다라는 것, 마지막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사도 바울처럼 고난 앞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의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하며 주님의 생명을 위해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십시오. 그리고 잠시 사라질 육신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몸을 사모하고 또 믿음으로 행하며 심판의 날을 준비함으로 하나님 앞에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믿음의 인생, 또 축복의 인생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영원한 삶을 바라보는 인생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눈에 보는 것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이 예비한 영원한 집을 사모하며 또 주님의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행하며 주님의 나를 바라보고 살아감으로 우리의 인생이 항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능력의 인생, 믿음의 인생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는 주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